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집 광주시 초월 역세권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월역이 가장 가까운 현장인데요. 도보 7, 8분만 이동하시면은 초월역을 이용해서 내정거장만 이동하시면 판교역까지 금방 갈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앞에 경충대로가 있는 만큼 주변에 도곡초등학교, 쌍동초등학교, 스타벅스, 음식점, 편의시설들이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 생활권이 가장 좋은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차장도 지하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차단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대원들만 들어갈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인데요. 복층 세대 외에도 투룸, 쓰리룸 이렇게 다양한 세대 있으니까 오셔서 모든 세대 보시면 좋겠고요. 실입주금이 약 2천에서 3천만 원으로도 입주 가능하니까 부담이 전혀 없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주차 공간부터 시작해서 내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 공간 도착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하신 세대원들만 주차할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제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겹주차가 없기 때문에 편하게 주차하시고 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눈비 안 맞고 보호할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이고요. 이런 주차 공간이면은 대부분 세대 한 대 주차 가능하지만 해당 현장은 두 대씩 주차 가능합니다. 그래서 넉넉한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단 이용 안 하시고 바로 공동현관에 있는 엘리베이터 이동해서 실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내부 같이 보실게요. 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한 층에 세대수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통으로 복도 공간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여드릴 세대는 이제 복층 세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에 현관 신발장 3칸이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공간이 꽤 넓어서 이런 왼쪽에도 선반 같은 거 두셔가지고 부족한 신발장 채우셔도 괜찮겠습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 강마루 벽은 실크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왼쪽에 있는 제 공유 욕실입니다. 공유 욕실 세면대 양변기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으로 샤워공간 분리되어 있고 안쪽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폭은 일반적인데 길이가 좀 길어서 샤워하시고 물튀김을 막아주기 때문에 쾌적한 욕실이 되겠습니다. 맞은편으로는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현재 이 다용도실은 지금 창문이 밖에 우리 집 복도로 향하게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제가 여기서 인트로를 찍었었는데요. 집은 방, 거실, 방으로 3베이 구조인데 정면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정면 통창 시공되어 있는데 정면에 바로 큰 도로가 있어서 자차 생활권이 좋은 편이고요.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저 끝에 주방 공간 일자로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면 되겠고요. 하부장, 상부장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왼편으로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는 냉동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냉장고 자리는 현재 지금 이쪽 공간만 준비되어 있어서 다른 공간을 좀 이용하셔가지고 추가로 냉장고를 배치하시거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냉장고 자리가 좀 아쉽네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저 안쪽에 보일러실이 있어서 살짝 움푹 들어갔고요. 그래서 기역자 공간에 첫 번째 방이고요. 보일러실도 보여드리면 안쪽에 조그만 창문이 있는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뭐 휴지 등 두실 것 같아요. 창문 이쪽 방에 똑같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맞은편은 두 번째 방. 여기가 메인 침실이고요. 거실만큼 여기도 천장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이제 건물들이 없어서 탁 트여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로 보여드리면 이런 공간, 이런 침실 공간 외에도 안쪽에 복도 공간이 길어서 이 왼쪽으로 붙박이장 배치하셔도 괜찮습니다. 통로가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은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개인 욕실, 세면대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가 세면대 위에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샤워하시고 물튀김이 좀 있기 때문에 불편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이제 아래층 마지막 공간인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계단방이고요. 위층 이제 복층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계단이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해당 방은 드레스룸이나 창고로 이용하셔야겠고요. 계단을 통해서 위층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안전바에 있어서 잡고 올라올 수 있고요. 폭이 조금 좁은 편이고요. 올라오시면 복층 이제 다락방 공간인데 제가 서 있는 층고 가장 높은 층고인데 여기는 한 2m 가까이 되고요. 그 외에는 살짝 살짝 깎아지기 때문에 키가 정말 크신 분들 조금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서 있는 층고 기준도 한 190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공간마다 창문들 설치되어 있어서 답답하진 않습니다.
공간 공간마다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층고 낮은 데는 수납장을 좀 채우시면 아래층 공간 넓게 쓰시고 위층에 좀 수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방도 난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단점인데 테라스가 있긴 하지만은 출입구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나가실 때 굉장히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 테라스가 있긴 하지만 거의 이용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있어서 잘 이용하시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합법적으로 좀 짓다 보니까 저렇게 테라스 창문을 작게 시공을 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광주 초월 역세권 가장 가까운 빌라예요. 그래서 역을 이용해서 판교 또는 서울 접근하시기 가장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복층 빌라지만은 테라스는 거의 쓸모가 없어서 쓰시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지만 이런 넓은 다락방이 있으니까 창고나 위에도 또 생활이 가능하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니시더라도 투룸, 쓰리룸도 있으니까요. 가족수 적으신 분들은 조금 작은 평수의 세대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부탁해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